자, 요거 들어왔고요. 요것도 쌍초월이에요. 요거 쌍초월인데 지금 템이 원래 많았어요. 템이 많았는데 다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쓰레기, 이전 거에 비교하면은 쓰레기죠. 원래는 이제 664방이거든요. 전템 끼고 664방 정도 나왔었는데, 일단 0템으로 다 바꿔놨어요. 펫은 신하신하 떴네요. 방어 6 떴고 좋네. 이거 무기는 어차피 각인이라서 큰 의미 없고요. 사실 구전스도 뽑아놨었는데 구전스를 제가 팔라 했습니다. 구전스를 팔라 해가지고 아마 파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템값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템값이 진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플랩은 뭐 21의 편이고요. 지금 598에 385 633인가? 마을 좀 갈게요. 왔다 갔다 하니까. 아, 혈이 바뀌었네. 잠시만요. 혈 4렙으로 내려갔네요. 4렙 혈이고 뭐 없는 거죠 그럼. 596 385에 그 다음에 623 축8T에다가 올칠학세입니다. 그리고 66눈에 779에 9펜에 5넥에 오면가, 그 다음에 전설 0펜타에다가 시급 풀이고요. 명중사, 치명삼, 방삼 해가지고 가운데는 블록3.
원댐은 534에다가 영중은 677, 치명 261에 더블 251, 트리플 100, 우중은 469에 수중 535겠죠? 532겠죠? 532. 스네는 236이고요. 스네 236에 상적은 157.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엘카 2차의 2승입니다. 엘카 2차의 2승이고 라울 초월 1승, 에레나 초월 2승, 라그라 초월 1승,
당신이 가야 할 길을 빛의 길을
어그로의 맹세 모든 것을
아파의 12, 16, 20, 2, 4, 2, 8, 3, 2, 3, 6, 40, 41전이고요.
그 사람만이 내 진짜 얼굴을 기억할 뿐이야.
2단 2개에다가 1단은 36, 10, 18, 20, 26,
저의 아비를 위한
내 힘 모두를 내 운명 스스로 개척.
30, 37, 38개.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뭐 3승 하나 돼 있고요. 2승이 지금 2개, 1, 2, 3, 4, 5, 6, 7, 8, 9, 10, 11, 1승 11개.
당신이 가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은 요거 하나 빠지고 초월 승격은 다 해놨어요.
너의 얼음을 끝장내 주리라.
도끼만 보면 되는데 도끼도 지금 초월 승격 다 해놨고, 희귀 뭐 당연히 풀이죠. 희귀 풀이고, 아우라인데 아가시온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아우라가 파풀, 인드, 발라를 다 박아놨기 때문에 아가시온 쪽은 끝났어요. 할 게 없어요. 이거 아우라 쪽은 아예 할 게 없죠. 이렇게 되면은. 근데 린드 3단, 그 다음에 발라 3단 두 마리 두 마리 더 있고, 암3단에다가 파3단 16전이나 한 마리 더 있고, 올룡에 지금 1정이 3, 4, 5, 6, 7, 7개, 영웅은 7개 빠지고요. 올룡이고 올정 올 마이너스 1인데 저거만 안 돼있네. 아쉽네요. 희귀는 4, 5, 6, 7, 8. 안타 파프인데 뭐 나중에 바꾸세요. 싫으면 어쩔 수 없죠. 파프, 린드, 발라라고 다 적어놨으니까 아우라의 안타를 꼭 박아야 된다면 나중에 안타 나오면 안타 박아야지 뭐. 템컬렉 80이고요. 97, 94, 그리고 80에다가 188개 48%.
이벤트는 83이고요. 영국 컬렉 풀입니다. 영국 풀이고 호는 98.2고요. 24, 21, 28, 30, 31 전설, 그리고 30, 33개, 6단계 33개 이렇게 돼 있고요. 육각풀 계정입니다. 육각풀 계정에 12, 11, 11 2단계, 19, 9 1단계, 여기 999 1단계, 557, 여기도 55, 유근하수에 10의 2단계 8161, 52에 51, 숙련도 뭐 바꿀 거 없죠. 요거가 이제 석궁이랑 안 맞긴 한데 체인소드를 맞추고 있어요. 체인소드를. 석궁이 기간티까지 풀이거든요. 석궁은 아직 리뉴얼이 안 돼가지고 기간티까지 풀이고 마도사 영수 풀이고요. 그 다음에 프레이 있고요. 오브가 지금 알메셀 프레이 있고, 단검이 뭐 리스타이드에다가 이도버 피닉스 기본적인 스킬들 있고요. 연계는 서프까지 30개 다 있고요. 6개 추가돼가지고 36개에다가 퀵스펠, 스턴 레지투, 2배마인드, 메모리 임페방어에서 전개 7개입니다. 부적은 지금 뭐 임페2 5번 남았고요. 4, 5, 6, 7, 8, 9층까지 있고요. 신탁은 6, 5, 8, 3만 14, 15, 16, 17개, 석궁 6개에다가 슬롯 다 넣어놨죠. 리더길, 모뎀1, 평타8, 무막, 수저, 시추댐산, 평타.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계승은 요렇게.
1억 1억 2130만이죠. 파추관, 아추관, 파건 아예 안 돼 있고 무명고 다 쓴 거고요. 템은 8사령가가 각인이기 때문에 초월까지 해놨고 각인이라서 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짜투리템들인데 저는 템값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템값은 영템들 그냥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왜냐면 해도 10만원이 안 나와요. TJ로는 7사령가 있고요. 템값은 0원입니다. 0원. 그래서 헬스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죠. 육각풀 6은어서 아직 8전스니까 풀전스 맞고요. 템컬렉 80에 쌍초월 육각풀 6은어서 8전스 얼마로 할까요? 이거 봐주세요 형님. 본주형 원하는 금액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 1100 받고 싶다고 하네. 1100. 이렇게 몸 1100.
지금 놀다 평생 논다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아, 놀다형 고맙습니다. 놀다형 오랜만이네.
말하고 있어요. 잠시만요. 1000 있나요? 1000? 1000으로 없으면 1000에 올려둘게요. 지금 1000 가져가실 분. 아가씨온 쪽은 뭐 신화 3개 다 막아놨으니까. 2759번으로 1000으로 올려둘게요. 2759번으로 1000 해두겠습니다. 2759로.
아, 아가시온 요 어차피 이건 의미가 없어요. 이런 거는 적을 필요가 없는 게 이거 아깝다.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차피 뺄 수가 없어서 아우라 있는 계정들은 이제 끝난 거지. 이게 나중에 뺄 수 있으면 좋은데 어차피 못 빼잖아. 나중에 뺄 아이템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2759번으로 해둘게요. 2759번.